Why must Christ's true church be called after his name? Post contributed by BMC Team. D&C KnoWhy number 482.
교리와 성약 115편. 내 이름으로 일컫지 아니할진대 어찌 나의 교회이겠느냐? 만일 어떠한 교회가 모세의 이름으로 일컬어질진대 그것은 모세의 교회일 것이요, 만일 교회가 어떠한 자의 이름으로 일컬어질진대 그것은 어떠한 자의 교회일 것이라. 그러나 만일 교회가 내 이름으로 일컬어질진대 그것은 내 교회니, 만일 그들이 내 복음 위에 세워졌으면 그러하리로다. 제3니파이서 27장 8절. 더노. 부활하신 예수님이 신대륙을 방문하신 후 제자들은 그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여행을 다녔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또 이렇게 되었나니 예수의 제자들이 여행하며 그 보고 들은 것을 전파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있었을 때 이렇게 되었나니 제자들이 함께 모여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하며 금식하였더라. 제3니파이서 27장 1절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이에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자기를 보이시니 이는 그들이 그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기도하고 있었음이라. 이에 예수께서 오사 그들 가운데 서셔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2절. 제자들이 그리스도의 교회를 어떤 이름으로 불러야 하는지 알고 싶다고 물었기 때문에 사람들 사이에서 질문이 생겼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러므로 너희는 무엇을 행하든지 내 이름으로 행할지니 그러므로 너희는 교회를 내 이름으로 칭할지며 또 내 이름으로 아버지를 부를지니라. 그리하면 그가 나로 인하여 교회에 복을 주시리라. 고 7절 대답하셨습니다. 이 계명과 관련하여 예수님은 교리적 근거를 확립하고 명확히 하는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원칙을 가르치셨습니다. 이러한 원칙은 다음 요약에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은 불평과 분쟁을 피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그분의 백성에게 더 많은 빛과 지식을 주시는 것을 기뻐하셨지만 그들 사이에 분쟁이 생겨서 이 질문이 제기된 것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제3니파이서 27장 3절. 그는 강한 염려를 담아 이에 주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백성들이 이 일로 인하여 불평하며 논쟁함은 어찌미냐 라고 4절 물으셨습니다. 함께 질문하고 상담하는 것은 좋지만 그리스도의 참된 교리나 교회의 요점을 놓고 다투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성경에는 이미 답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새로운 계시를 전달하기보다는 제자들에게 이미 성경에 포함된 가르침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 곧 나의 이름을 받들어야 한다 말하는 경전을 그들이 읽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마지막 날에 너희가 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라고 물으셨습니다.
제3니파이서 27장 5절. 그리스도의 이름을 취하라는 지시는 니파이서 후서 31장 13절, 모사이아서 5장 8절, 10절, 모사이아서 25장 23절, 알마서 34장 38절, 알마서 46장 18절 등 이전의 여러 니파이인 성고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일을 해야 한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러므로 너희는 무엇을 행하든지 내 이름으로 행할지니 그러므로 너희는 교회를 내 이름으로 칭할지며 또 내 이름으로 아버지를 부를지니라. 그리하면 그가 나로 인하여 교회에 복을 주시리라. 고 제3니파이서 27장 7절 가르치셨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내 이름으로 일컫지 아니할진대 어찌 나의 교회이겠느냐? 만일 어떠한 교회가 모세의 이름으로 일컬어질진대 그것은 모세의 교회일 것이요, 만일 교회가 어떠한 자의 이름으로 일컬어질진대 그것은 어떠한 자의 교회일 것이라. 그러나 만일 교회가 내 이름으로 일컬어질진대 그것은 내 교회니 만일 그들이 내 복음 위에 세워졌으면 그러하리로다. 제3니파이서 27장 8절. 이 원리는 그분의 교회 이름에 관한 그리스도의 계명의 근본적인 근거를 제공합니다. 고대 세계에서 이름은 큰 의미를 지니고 있었으며 주님의 이름을 올바르게 사용하고 헛되이 사용하지 말라는 계명에서처럼 출애굽기 20장 7절 의도적으로 부여하고 신중하게 사용하며 꼼꼼하게 지켜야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교회 회원은 그분을 따르기로 서약할 때 개인적으로나 집단적으로 그분의 이름을 받들게 됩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자 그분의 참된 복음을 전하는 사자가 됩니다. 따라서 그들이 하는 모든 일은 그리스도의 선한 이름을 반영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교회는 그분의 참된 복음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순히 자신의 이름을 따서 교회 이름을 짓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이름을 딴 교회가 내 이름으로 일컫지 아니할진대 어찌 나의 교회이겠느냐? 만일 어떠한 교회가 모세의 이름으로 일컬어질진대 그것은 모세의 교회일 것이요, 만일 교회가 어떠한 자의 이름으로 일컬어질진대 그것은 어떠한 자의 교회일 것이라. 그러나 만일 교회가 내 이름으로 일컬어질진대 그것은 내 교회니 만일 그들이 내 복음 위에 세워졌으면 그러하리로다. 제3니파이서 27장 8절. 이러한 경우에만 받아들이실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그리스도의 참된 교회의 회원들은 각자가 그분의 교회가 항상 세워지는 참된 복음을 따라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떤 잘못된 행위라도 그분의 이름을 도용하거나 폄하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더 와이 2018년 8월 16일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 제1회장단은 살아계신 선지자 러셀 M. 넬슨 회장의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그는 주님께서는 자신의 교회, 곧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에 대해 계시하신 이름의 중요성을 제 마음에 각인시켜 주셨습니다. 우리 앞에는 그분의 뜻과 조화를 이루기 위한 일이 남아 있습니다. 이 성명에 따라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를 올바르게 지칭하는 방법에 대한 지침을 제공하는 업데이트된 스타일 가이드를 제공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지침은 몰몬이라는 이름이 비록 후기 성도가 경외하고 존중하는 이름이지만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나 그 소속 회원을 지칭하는 용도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3니파이서 27장에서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교회 이름에 관해 가르치신 각 원칙은 모든 면에서 후기 성도들과 다른 사람들이 이 권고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방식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은 불평과 분쟁을 피해야 한다. 논쟁에 관한 그리스도의 권고는 다양한 소셜미디어 플랫폼으로 인해 그 어느 때보다 쉽게 논쟁과 분쟁에 빠질 수 있는 오늘날에도 분명 적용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의 전체 이름이 너무 길어서 실용적으로 사용하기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교회나 그 회원을 지칭하는 방식을 조정하도록 하는 것은 너무 큰 일이며 노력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우리의 개인적인 감정이 어떠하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문제로 원망하거나 다투지 말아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는 보라, 그리스도의 영이 모든 사람에게 주어져 선악을 분별하게 하였은즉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판단하는 길을 보여주노니 무릇 선을 행하도록 권유하며 권하여 그리스도를 믿도록 설득하는 것은 모두 그리스도의 권능과 은사로 말미암아 보냄을 받은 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그것이 하나님께 속한 것인 줄을 완전한 지식으로 알지니라. 모로나이서 7장 16절. 결국 우리는 믿음의 하나에 에베소서 4장 13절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 이미 답이 있습니다. 넬슨 회장은 이번 발표가 교회나 회원들의 이름 변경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 대신 오랜 시간 동안 교회에 스며든 오류를 바로잡는 것일 뿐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의 추종자들이 그분의 이름을 따서 불려야 한다고 분명히 말씀해 왔습니다. 더욱이 이 마지막 시대에 그리스도의 교회가 불려야 할 구체적인 명칭은 교리와 성약 115편 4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는 마지막 날에 나의 교회는 이같이 곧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라 일컬어질 것임이니라. 1990년 당시 넬슨 장로는 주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주목하십시오. 주님은 내 교회의 이름은 이와 같이 하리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내 교회는 이렇게 부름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려 깊은 사람은 다른 이름을 합법적인 대체물로 간주하기 전에 그 이름을 주신 하늘 부모님의 마음을 경건하게 고려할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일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해야 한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모든 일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해야 한다는 원칙은 고대에 그랬던 것처럼 오늘날 후기에도 그리스도의 교회 명칭을 정하는 데 지침이 됩니다. 제3니파이서 27장 7절. 몰몬은 위대한 사람이었지만 교회는 모세의 것이 아닌 것처럼 그의 것이 아닙니다. 8절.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 속하며 회원들은 침례를 받을 때 그 거룩한 이름을 받아들이고 평생 경외합니다. M. 러셀 벨라드 장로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독생자의 이름을 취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닫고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하고 있습니까? 구주의 이름은 하늘 아래에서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이름입니다. 니파이서후서 31장 21절 참조. 벨라드 장로는 더 가르쳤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여전히 몰몬이 기독교인인지 확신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회원이라고 지칭한다면 그들이 우리가 구주를 믿고 따른다는 사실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몰몬이라는 이름을 듣는 사람들은 그 단어를 우리가 계시받은 이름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과 연관시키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교회는 그분의 참된 복음 위에 세워져야 한다. 주님은 선지자 조셉 스미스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을 지상에 회복하셨습니다. 이 회복의 일환으로 조셉 스미스는 신권 권세를 받았으며 그리스도의 교회를 재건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분의 복음과 그분의 교회를 지상에 회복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직접적인 손길을 인식하면 회원들이 왜 그들이 이끄는 삶이 부름받은 이름에 합당해야 하는지 더 잘 이해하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님께서 직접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가 또한 이 여러 계명을 받은 자들이 이 교회의 기초를 놓으며 온 지면 위에서 유일한 참되고 살아있는 교회를 희미한 데서 그리고 캄캄한 데서 이끌어 나오게 할 권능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나 주는 이 교회를 매우 기쁘게 여기노라. 이는 교회 전체를 말하는 것이요 개개인에 대하여서가 아니니라고 교리와 성약 1편 30절 확언하신 이유를 깨닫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